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돈에 대한 불안이 돈을 벌게 한다라는 책입니다. 다구치 도모타카 지음, 송소정 옮김, 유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28살에 5천만 원의 빚을 지고요. 파산 직전에 몰렸을 때 매일매일이 돈 때문에 불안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도 인간관계도 안 풀렸고요. 삶의 위기가 닥쳤음을 느끼면서 술, 명품, 도박이라는 아주 방탕한 생활 습관을 버리고 빚구덩이에서 헤어나자고 결심을 하게 돼요. 그 이후에 사고방식 또 행동 습관을 바꾸고요. 자신을 개혁한 결과 2년 만에 5천만 원의 빚을 다 갚고 이제는요, 비즈니스 컨설팅과 또 책도 쓰고 강연을 하면서 여유롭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저자를 이렇게 성공하게 만든 것이 돈에 대한 불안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불안한 마음이 돈을 벌겠다는 의지가 되어서 생각과 습관을 만들어서 행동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 책은 총 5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1장, 돈에 대한 불안이 사고방식을 바꾼다. 제2장, 돈에 대한 불안이 습관을 바꾼다. 제3장, 돈에 대한 불안이 돈 관리법을 바꾼다. 제4장, 돈에 대한 불안이 일하는 방식을 바꾼다. 제5장, 돈에 대한 불안이 인간관계를 바꾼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장부터 몇 가지씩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장, 돈에 대한 불안이 사고방식을 바꾼다. 4편에 실린 글인데요. 부자 되는 날을 정한다. 가령 이렇게요. 딱 10년 뒤 나는 노후자금 3억 원을 모은다. 이렇게 정하는 거죠. 우선 목표 달성 기한을 정하고요. 자기가 이루고 싶은 모습을 구체적인 이미지로 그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를 계속 머릿속에 떠올려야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하네요. 6편, 한꺼번에 손대지 않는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목표를 이루는 기쁨을 느껴보라고 하는데요. 당신이 안고 있는 돈 문제는 무엇인가? 불안함을 이기지 못해 흐린 판단력으로 무조건 한 번에 문제를 해결하려고 덤비지 말라. 불안함을 원동력으로 바꾸어 큰 목표의 우선순위를 정해 하나씩 해결하라.
7편 다른 사람 흉내만 내지 않는다. 되고 싶은 사람은 어느 누구도 아니다 라고 하는데요. 워너비는 어디까지나 그 세계로 이끈 안내자 정도로만 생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세계에 발을 들여 어느 수준에 이르면 자신의 수준을 불안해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자기만의 방식과 방법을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공할 수도 제대로 돈을 벌 수도 없다고 하는데요. 누군가를 존경한 나머지 자기가 그 사람이 되려고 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자신이 되고 싶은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니다. 바로 미래의 당신 자신이어야 한다는 거죠. 9편 현상 유지야말로 가장 큰 리스크다. 리스크라고 해보았자 실패뿐이다. 그러면서 도전을 하라고 하는데요. 실패할 각오로 임하지 않으면 다음은 없다. 완전히 준비된 후 움직이겠다고 생각하면 그 시기는 절대로 오지 않는다. 처음부터 망할 것 같다고 생각하면 그 일은 실패로 끝나지만 성공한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그려내면 그 일이 성공할 확률은 비약적으로 높아진다. 내기에서 이긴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반드시 진다. 정신력이 강해지지 않으면 지금보다 높은 위치에 당도할 수 없다. 그러면서 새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면요, 기꺼이 부담을 감수해야 한다고 하네요. 11편에 실린 글인데요. 한번 성공했다고 오만해지지 않는다. 내 판단이 무조건 맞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늘 자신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는지 의심하고요. 자신의 감각을 믿되 결정에서 어느 정도 불안해하는 것이야말로 비즈니스와 투자에서 큰 위험을 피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12. 좋은 날은 기다린다고 오지 않는다. 중간만 해서는 기회를 잡을 수 없다고 합니다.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자기에게도 언젠가 절호의 기회가 올 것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하지만 그 찬스도 몸소 찾아 나서야만 찾아온다는 거죠. 나는 열심히 했으니까 언젠가 좋은 기회가 올 거야. 이렇게 생각만 해서는요, 그 언젠가는 영원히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같은 날을 반복하면서 절대 찾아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를 기다리기만 하다가는요, 그냥 인생이 끝나버린다는 거죠. 그래서요, 앞으로 살아갈 날을 진지하게 생각하고요, 자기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끝까지 추구해 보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림이 그려졌다면 행동으로 이어지도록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으로 옮겨야 합니다.
13. 돈 문제는 어려울 때 터진다. 젊을 때 돈 버는 힘을 길러야 한다고 하는데요. 한참 나이 먹고 경제활동을 못하게 되었을 때 돈 문제로 곤란해지지 않도록 지금은 돈 버는 힘을 익혀야 한다고 하네요. 돈 버는 힘만 키우면 어떤 어려운 상황이 생겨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거죠. 2장입니다. 돈에 대한 불안이 습관을 바꾼다. 1편 돈의 흐름은 매일 확인한다. 투자와 소비와 낭비를 구분해야 하는데요. 부자는 자기 돈이 움직이는데 매우 민감하다고 합니다. 쓸데없이 빠져나가는 돈에 불안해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돈을 컨트롤하고요. 돈에 무관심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돈에 쉽게 휘둘린다고 합니다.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얼마를 소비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수입, 지출, 자산에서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파악하지 못하면요. 부자는 절대로 될 수가 없다고 합니다. 2편, 이상보다 현실을 먼저 택한다. 돈 문제에서 자유로워지려면 돈을 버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어느 정도 모을 때까지는 우선 전력을 다해서 돈 버는 일에 애써야 합니다. 비행기도 이륙 시에 엔진을 빨리 돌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야 비행기가 날아오르니까요. 안정된 비행을 하려면 단번에 상승해야 하는데요. 이상을 쫓는 것은 돈을 벌고 나서도 늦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6. 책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큰 돈을 움직인다고 하는데요. 나는 부자다. 큰 돈을 움직이는 책임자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행동하고 가진 지식과 정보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요. 돈 잘 버는 사람의 사고방식이 자연스럽게 몸에 밴다고 하네요. 8. 절대로 입에 올리면 안 되는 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해결 못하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그래도, 하지만, 어차피 이 말입니다. 그래도, 하지만, 어차피는요. 변명하기 위한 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단어를 일상에서 습관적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왜냐? 일도 잘 안 풀리고 돈도 잘 안 벌린다고 합니다. 돈 문제에서 해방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요. 검증하고 개선점을 찾아내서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말을 해야 합니다. 왜 안 될까? 어디에서 잘못되었지? 이런 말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12. 부자는 지구력이 좋다. 작은 성공을 끊임없이 이루어내는 힘이 있는데요. 돈에 대한 불안은 계속하는 힘을 만든다. 부자가 되는 사람은 이 힘을 가지고 있다. 인생의 승부에서 이기려면 싫증내지 않고 계속하는 힘이 필요하다. 이런 지구력을 터득하는 데는 요령이 있다. 먼저 무리하지 않고 계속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 시작하는 것이다. 출발하자마자 전력 질주하면 곧바로 힘에 부쳐 얼마 가지 않아 그만두고 싶어진다. 그러므로 손쉬운 일부터 한다. 15. 판단이 안 서면 버린다. 잘 처분하는 것도 능력이다. 정리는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즉석에서 결단한다는 뜻이다. 이는 판단 능력을 높이는 훈련도 된다. 판단 능력이 생기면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빨리 알게 된다. 정리 능력은 버리는 능력이다. 이는 부자들이 투자할 때 쓰는 능력이기도 하다. 제3장입니다. 돈에 대한 불안이 돈 관리법을 바꾼다. 2. 자기에게 쓰는 돈을 아끼지 않는다. 자기에게 투자하는 사람이 돈도 벌 수 있다고 하는데요. 미래를 위해 돈을 모으는 것은 좋아요. 그런데 자기에게 쓰는 돈과 에너지에까지 인색하게 굴면요, 돈을 버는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 평범한 소비와 장래 자신을 위한 투자를 구분해서요, 자기에게 투자하는 돈은 아끼지 말라고 권하고 있는데요. 투자란 성장이 기대되고 이익을 예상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요. 자기에게 스스로 투자하면서 미래의 나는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는 게 좋습니다. 부자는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돈을 쓴다고 하네요. 3. 미련하게 버티지 않는다. 정도를 지켜야 아쉬울 일이 없다. 무조건 이익만 보려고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의미인데요. 아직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도 욕심을 버리고 거두어 들일 수 있어야 자산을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5. 내 돈은 어디로 어떻게 빠져나갈까? 저자가 빚 5천만 원을 안고 있었을 때요. 저자를 구하게 한 노트가 바로 돈 노트입니다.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날짜, 그날 산 거, 구매 금액, 또 하루 동안 쓴 금액을 합계해서 쓰는 건데요. 아주 간단해요. 공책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돈 노트 기록하는 방법 이렇게 기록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1개월 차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쓰면서 습관을 들였고요.
2개월 차에는 소비, 투자, 낭비 이렇게 세 항목으로 나누어서 돈노트를 썼는데요. 이 때문에 2년 만에 빚 5천만 원을 갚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사용한 돈이 세 유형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의식하면요. 자연스럽게 소비와 낭비를 줄이고 투자로 돌릴 돈을 늘릴 수 있다는 거죠. 제4장입니다. 돈에 대한 불안이 일하는 방식을 바꾼다. 2. 모두 쉽게 얻지 않았다. 부자의 길이 평탄하지만은 않다는 건데요. 지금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 버는 사람은 애초부터 그 일만 해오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부잣집에 태어나지 않고서야 대부분은 우여곡절을 겪고 남들이 부러워할 위치에 도달한 사람들인데요. 무엇이든 생각대로 술술 잘 풀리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것을 좀 인식하라는 거죠. 처음에는 만나기 싫은 사람과도 인맥을 이어나가야 하고요. 내키지 않은 그런 일도 해야 한다는 겁니다. 6. 시간이 걸려도 처음을 잘 다진다. 효율이 무조건 빠른 속도는 아니라는 건데요. 어떤 일을 한번 확실하게 처리하면 다른 일도 전에 했던 진행 방식을 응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러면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일의 순서가 물 흐르듯이 정해지는데요. 처음에 준비하는 시간도 지난번보다 훨씬 빨라진다고 합니다. 자신이 이해할 때까지 준비했던 경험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7. 남들이 찾지 않는 자리로 간다. 내가 높이 평가받는 자리가 있다는 건데요. 돈 잘 버는 사람은 자기가 자신 있는 일을 찾는다. 하지만 돈 못 버는 사람은 잘 못하는 일을 극복하려고 한다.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으면 혹시나 회사가 망해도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바로 다른 곳, 좋은 자리에서 나를 찾기 때문에요. 자기가 가장 잘한다고 할 만한 일을 그래서 찾아보라고 합니다. 9. 성공 방법은 틀에 박혀 있지 않다. 이전에 성공한 경험대로만 하지 말라는 건데요. 성공 경험은 자신감을 심어준다. 작은 성공을 반복하면 크게 성공하는 요령도 알게 된다. 그런데 성공한 경험이 돈 잘 버는 힘을 기르는데 방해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경험에 집착하는 경우인데요.
사람은 한번 성공하면 그때 썼던 방법을 좀처럼 바꾸지를 못한다고 해요. 성공 체험이 많을수록 그런데요. 그 방법이 무조건 맞는다고 굳게 믿는 거죠. 그런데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잖아요. 옛날에는 정답이었다고 해도요. 시대가 바뀌면 그동안 해온 방법이 안 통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을 민감하게 감지하고 스스로 바뀔 수 있는 사람이어야 새로운 성공을 쟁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변화를 꺼리고 바뀌기 싫어하는 사람이 돈을 잘 벌 수는 없다는 건데요. 성공 방법은 틀에 박혀 있지 않다. 이 점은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5. 혼자 출발한다. 사람들은 당신의 뒷모습부터 본다. 혼자 출발하자. 사람은 당신의 등을 보고 다가온다. 당신의 등이 넓으면 넓을수록 사람, 정보, 그리고 돈도 모인다. 그러기 위해서 당신은 누가 보아도 압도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18. 알아서 움직여야 돈이 들어온다. 누가 시키기 전에 움직이라고 하는데요. 항상 스스로 생각하고 자발적으로 행동해서 돈 버는 힘을 몸에 지녀야 한다고 해요. 적극적인 사람이 되지 않고서는 남들보다 뛰어난 결과를 낼 수 없다는 건데요. 남보다 한 발 앞서가지 않으면 남에게 이용만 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불안하다면 앞장서서 할 일을 찾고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하고요. 그런 사람만이 돈을 벌고 돈 문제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제5장 돈에 대한 불안이 인간관계를 바꾼다. 2. 부자는 무리지어 다니지 않는다. 부자는 혼자서도 강한 사람이다. 발전 없는 무리에서 빠져나와 고독을 이길 수 있는 사람만이 돈을 벌고 성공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돈에 대한 불안에 혼자 깊이 잠겨라. 현재 상태에 위화감을 못 느끼면 3년 후, 5년 후에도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된다. 7. 함께하는 사람에 따라 힘이 달라진다. 유유상종, 근묵자흑이다. 돈 잘 버는 사람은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과 사귀며 성장하고자 한다. 지금의 내게 만족하지 못한다. 현재 내게는 부족한 점이 있다는 불안한 생각은 자기의 목표를 향해 행동하고 있다는 증거다. 혼자 생각만 하면 얼마 가지 않아 정체되고 만다. 자기보다 조금 앞서가는 사람의 뒤를 쫓아가 보라. 성장은 빨라지고 목적지를 잃을 일도 없다. 12. 부자는 수다 떨지 않는다.
인품은 말투에서 묻어난다고 하는데요. 돈 잘 버는 사람, 부자는 지나치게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단어를 골라 문장을 만들고 쓸데없는 일은 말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말 하나하나에 무게와 설득력이 있다고 해요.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고 상대에게 성의를 가지며 답하려는 자세로 말해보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14. 라이벌은 늘 나 자신이다. 미래의 자기 모습을 뒤쫓아라. 결국 인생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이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면 이상의 나는 사라져 버리고요. 좀 더 잘할 수 있다. 나는 아직 끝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요. 이상의 나는 또 나보다 먼 앞을 달리기 시작한다고 해요. 젊은 시절에는 자신의 세계가 좁기 때문에 타인을 라이벌로 삼아서 노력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나이 먹을수록 자신의 세계를 넓히고 타인을 신경 쓰면 안 된다고 하네요. 내가 꿈꾸는 이상적인 모습을 실현하기 위해서는요, 현재 상황보다 한 발 앞서가는 나를 뒤쫓는 것이 첫 번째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각 장에서 몇 가지씩만 뽑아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빚을 지고 있었던 저자가 빚을 빨리 다 갚고 빚에서 헤어나자고 결심했던 그 마음가짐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때 이 많은 빚을 언제 다 갚나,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이렇게 자포자기했다면 지금쯤 빚은 더 불어나 있을 테고 아직도 돈 때문에 인생은 어려움 속에 처해 있을 것 같은데요. 돈을 잘 버는 사람이나 못 버는 사람이나 빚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돈에 대한 불안은 누구나 어느 정도씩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불안함을 그냥 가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잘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많은 실천법과 노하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